여러분들, 어, 오늘 또 우리 김 기자가 질문을 또 여기저기 알아보고 또 어디서 구했어요, 이 질문들.
네네. 네네. 네. 이 질문은 어, 좀 요번에는 이제 지금이 한창 설명회 시즌이고 그다음에 한창 이제 이 학기니까 공부에 또 관심 많잖아요.
음. 음. 네네.
제가 항상 원래 한 네 가지 방면으로 질문을 정리하는데 요번에는 약간 이제 제 마음속에는 특집으로 학습 쪽으로 어, 그래서 학습 쪽과 관련된 뭐 사이트라던가 카페라던가 뭐 이런 것들 좀 받고 그다음에 또 주변에 또 고민들 많으시잖아요.
음. 네. 아. 아. 음.
요즘에 다 복잡하시니까.
아. 오늘 그럼 김 기자가 간다는 학습 특집이에요.
네, 학습 특, 저 마음속에는
아. 아, 그걸 미리 알려줘야지. <laughs> 자기 혼자 특집을 정해요.
그러니까요.
우리 제작자랑 아무 관계가 없어요.
혼자. 아니, 그러니까 관계 없습니다.
어.
이 부분은 관계가 없습니다.
자, 자, 첫 번째 질문 들어옵니다.
음, 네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clears throat> 얼마 전 학원 설명회를 다녀왔습니다. 무서운 국어학원이었는데요. 하하. 수학과 함께 <laughs> 급부상한 국어학원. 왜 이리 핫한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안달지달하게 만드는 학원 설명회들. 질리는데 이상하게 끌려서 묘한 기분이 듭니다. 코치님의 지혜를 나눠주세요.
자, 여러분들 학원 설명회 갔다 오셨나요? 혹시 갔다 오신 분들 있으면 댓글 한번 달아보세요. 나 설명회 갔다 왔다.
<laughs>
무슨 학원 설명회 갔다 왔다. 어, 몇 학년이다. 어떤 거 들었다. 한번 여러분 댓글 한번 올려보세요.
음, 음,
음, 자, 기본적으로 학원은요, 어, 입시에 직결되거든요.
음, 네네.
입시에 직결됩니다.
음,
그러니까 입시에서 원하는 그 주요 과목이 있어요. 그게 어떨 때는 수학이 되고 어떨 때는 논술이 되고, 어, 그리고 또 가장 큰 틀이 뭐냐면 수능 시장과 내신 시장이 있죠.
음, 음,
그러니까 사교육 시장은 <clears throat> 수능 시장, 내신 시장, 입시 시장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음, 음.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제일 큰 시장이. 예.
수능 내신 입시.
음. 근데 입시는 특목고 입시, 즉 학원의 손길이 닿는 입시니까 뭐 컨설팅이라든가 아니면 특수한 과목이라든가 경시대회라든가 대회라든가 이런 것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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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게 거의 다 없어졌잖아요.
음, 음,
이제는. 예. 그래서 지금은 전체적으로 학원이 손을 댈 만한 비교과가 거의 없어졌어요.
음,
그래서 입시 시장이 거의 죽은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교육이 어떻게 해요? 아, 허상의 입시를 들이대는 거죠. 허상의 입시를.
음, 음,
그래서 자꾸 약간의 뻥을 쳐. 예를 들어서 뭐 네가 경시대회를 준비하면 수능은 껌이야.
음. 근데 잘 볼 거야. 그리고 그런 얘기 너무 많이 하잖아요.
응, 경시대회를 준비하면 수능은 껌이야.
음, 음,
너가 초등 때 수학을 잘하면 수능 걱정할 필요도 없어.
맞아요.
어, 너 영어 초등 때 수능까지 끝내야 돼.
음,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
음. 지금 끝내면 나중에 조금 더 편하게 다른 과목 할 수 있어. 시간을 확보할 수 있어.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초등학교 육 년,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 십이 년이고 재수까지 한다 십삼 년인데 이거를 한목에 완전 무슨 시간 단축도 아니고 몰아붙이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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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영어를 잘하면 수능은 따놓은 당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하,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되냐고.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학원에서도 하고 또 이제 어디서 들은 얘기를 이제 엄마들끼리도 공공연하게 많이 하기도 해요.
예. 예.
솔직히 말하면.
그리고 왠지 이렇게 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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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초고속 시대에 우리 애들은 초이 때 수능까지 끝날 것 같은 느낌을 들게 막 만드는 거야. 근데 이게 시작이 뭐였냐면 제일 중요한 과목인 수학이었다고.
음, 네네.
특히 수학이 역삼동 이제 그, 음, 개나리 아파트 그쪽이 막 재건축되고 재건축이 이제 막 대치로 오면서 청실 아파트가 재건축되고 막 재건축 밀리는데 여하튼 기존에 강남 서초 살던 사람 말고 외부 유입이 많이 들어왔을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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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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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원들도 외부 유입이 많이 들어왔고 또 학원들은 세포 분열이 많이 하거든. 그러니까 A 학원에서 B 학원, C 학원 막 나온다고.
음, 음,
여하튼 그래서 역삼동하고 대치동 사이에 있는 어떤 학원이 대박이 나버렸네.
음, 음.
그래가지고 수학이 난리가 났어.
아,
근데 그걸 또 지켜보고 있었지. 다른 학원들이 보고 있으니까 뭐야 이게 왜 수학만 돼?
그렇지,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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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과목도 되지. 이러고 이제 국어가 또 난리를 치는 거지. 그래서 이제 국어한테 뭐라고 얘기냐면 너 지금 초등학교 때 국어 공부 열심히 하잖아. 너 국어 일 교시 수학, 수능 일 교시가 국어인데 진짜 어렵거든?
예,
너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음, 음, 맞아요.
나만 따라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막 수학도 국어로 풀어야 돼요. 뭐 국어를 잘해야지 영어도 해요. 뭐 이렇게 막 갖다 붙이니까 안 하면 큰일 날 것처럼.
응. 예. 이게 말이. 그러니까 우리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사람들은 막 따라가다 보면 일단 정신이 하나도 없고, 그리고 내가 수능 시험지를 봐도 못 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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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렵잖아. 어렵다는 걸 이제 아는 거야.
여러분 못 풀어요.
맞아.
수능 국어, 수능 영어, 수능 수학 못 풀어.
음,
그러니까 어떻게 마음속으로 나는 몰라, 나는 못 풀어 이런 마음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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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학원에서 해준대. 그리고 초등 때 미리 해준대.
음, 음.
왠지 좋아 보이지 않아?
그럼 할, 지금 해놓으면은 저기 뭐 훨씬 더 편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를 만약에 못하면은 내가 그 기회를 놓친 것 같으니까 엄마들은 불안하고.
예. 아, 응. 그렇지. 그거를 너무너무 잘 활용하는 거지.
음,
그래서 수능 시장, 내신 시장은 기본적으로 중학교부터 해당이 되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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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수능은 고등학교 시장, 중학교 내신 시장, 뭐 초등 무슨 시장 있겠냐고.
내신.
초등은 없잖아, 뭐가. 수능도 없고 내신도 없고.
음,
입시, 입시 시장은 이미 없어. 그러니까 허상을 만드는 거지.
음, 음, 음.
허상의 입시 시장을 만들어 버리는 거지. 그래서 우리 초등 엄마들이 지금 입시하는 마음이 드는 거야.
맞아. 가슴이 두근번 하고 뭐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어느 학원 다닌다 하면은 어, 걔 잘하나 보네.
예.
뭐 이런 얘기들.
음.
그런 뭐 그런 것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아, 내가 진짜 할 말이 많다.
음, 음,
할 말이 많은데 내가 다른 기업에 마이너스 되는 행동을 하면 안 되잖아.
그쵸.
어, 그런데 내가 여기까지 설명할 수 있는데, 그래서 내가 이제 이번에 십일월에 만드는 강의 중에 뭐가 있냐면 기본적으로 어, 국어 교육과정, 어, 교육, 아니, 이공이이 교육과정과 그 다음에 국어 교육과정, 그 다음에 어, 독서, 연계 독서, 그 다음에 중등도 이제 진로 계열 독서 이런 것들, 그리고 성적표 분석, 나이스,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학원 선택 과목을 해주는 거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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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네. 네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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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원, 학원을 뭐 소개해주고 여기 프로그램이 어떻고 이런 걸 해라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데, 거기까지만 여러분이 믿어야지. 그 학원이 초등학생이 간다고 얘가 수능을 푼다?
음,
여러분 수능은 이천이십팔 부터 바뀌어.
음,
교육과정 자체가 이공일오예요. 현재는 이공이이로 바뀌어 버리고 이십팔 년 학년, 이십팔 학년부터 이제 대입이 바뀌기 때문에 우리는 다 거기에 해당이 돼.
음, 이공이이로, 음, 음, 그쵸, 그쵸.
상관이 없어요. 미래형 수능으로 바뀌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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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사람은 에이아이가 아니라서 중학교 이 학년, 초등학교 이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 따진다면 초이가 중이로 똑같은 실력이 유지될 확률이 거의 없어.
음. 그래, 맞아. 그러니까 그게, 오, 이게, 이게 딱 얘기를 들으면 설명이 드는데, 그게 또, 맞아.
음. 근데 믿고 싶은 거지 뭐.
어, 맞아, 맞아.
학원에 그냥 한 달에 몇십만 원 주고 내 아이가 초등부터 실력이 짱짱하게 만들어 든다는데 얼마나 좋아.
네. 저도 사실은 그때 이제 저는 막 카톡 드렸잖아요. 막 보고 나서.
예.
근데 저는 그 생각은 했어요.
음.
그나마 이제 뭐 이게 우리 샤밀리들, 그다음 샤플들은 꾸준히 강의 많이 듣잖아요.
음.
그래도.
예, 예.
그러니까 아직은 뭐 완벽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이제 알고 있으니까 중간중간에 어, 이거 아닌데?
음.
어, 이거 약간 이상한데?
음.
하는 얘기가 들리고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카드를 안 꺼낸 거였지.
음. 음, 음.
만약에 저도 그거 아니었으면은 막 카드 들고 막 테스트 언제 보냐고 막.
음. 하지. 그리고 또 막 선착순 곧 마감 거의 홈쇼핑이잖아.
예. 예. 그리고 막 얘기할 때 이래요. 저희는 뭐 인원을 딱 몇 반, 몇 반, 몇 반, 뭐 인원 몇 명 딱 적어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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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는 이렇게만 받겠다. 저희는 돈 별로 벌고 싶은 생각 없다.
음.
요렇게만 받겠다. 뭐 사람이 막,
원래 대치동의 탑학원들의 그 마케팅은 잘난 척이거든.
아.
엄청 잘난 척을 해요. 기고만장, 예, 기고만장하는 게, 예, 기빨려가지고, 어.
그러니까 엄마들이 다 이렇게 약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좀 약간 졸리잖아요. 졸리다가 막 그 인원수가 나오니까 막 다 막, 다 막.
음. 그러니까. 여러분, 딱 두 가지만 생각하라지, 내가 항상.
음, 음, 네.
입학 요강, 그죠? 교육과정. 근데 교육과정이 바뀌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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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공이이로 바뀌어. 그러니까 여러분 이공이이 교육과정 알아야지. 알아야지. 그치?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한다고, 물론 이런 건 있지.
음, 음.
어릴 때 왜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는 것처럼 공부 습관이 잡히고 지적 호기심이 있어서 공부 자체를 즐기는 거는 난 너무 좋은 거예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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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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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 말고 지금 초등학교 삼 학년이 수능 국어를 푼다가 무슨 의미가 있냐고를 못 풀어.
음, 음.
기껏 이 사람들이 수능 얘기해 주는 건 다 고일 모의고사 얘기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약간 삼 년 선행?
중등과정.
국어 삼 년 선행?
응.
막 이런 느낌이 막 드는?
무슨 말이 되냐고, 그게. 말이 되냐고. 아이고 진짜 미치겠다.
저희도 얘기하는 동안에 또 댓글이,
어, 엄서아님, 전 밀렸던 라방 쭉 듣고 생각 정리만 했습니다.
음,
진아님, 저는 초일 아이라 학원 설명회는 보통 몇 학년 때 가시는지 궁금합니다. 아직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 아직 안 가도 돼.
음,
그리고 학원 그냥 온라인으로 들어도 괜찮아요.
맞아, 맞아. 음,
엄서아님, 지인들 보면 초등에 너무 달리기 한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음, 음, 음.
전 배운 대로 초삼 아이 하루에 공부 하나, 예체능 오알 해피타임 국영수 밸런스 맞추고 하루하루 지냅니다.
그러니까 역시, 어, 샤밀리.
너무 행복해지는 거지. 우리는 행복해지지.
음,
완전 불안 조장의 상술. 네.
음.
예, 그 다음에 나이스님이, 아, 지방입니다. 십일월에 서울서 핫하다는 국어학원 설명회 한다고 엄마들 들썩들썩합니다. 난리 났다.
그러니까 이 얘기가 그 얘기인 거.
난리 났다. 가라 그래 그냥. 가, 가라 그래.
아니 형님, 초등에서 수능 수준까지 정말 다 소화할 수 있을까요?
아,
허상 같지만 학원 상술에 엄마 마음이 자꾸 흔들려 우리 아이만 못하는지.
음, 음, 그러니까.
이거 노리는 거예요.
음, 맞아요.
딱 걸려들은 거지.
음, 음.
그 학원 커리를 보니 왠지 우리의 국어 공부를 너무 안 시켜놓는다는 불안감이 든다.
그러니까요.
이것도 상술.
맞아요. 음, 음,
김자연이 어서 오세요. 엄산 초등부터 너무 달리다 보면 중등 때 학원 거부 아이들 제법 많더라고. 엄청 많죠.
음,
엄청 많습니다. 친님이 초삼 아이 구월부터 영어학원 간두고 쉬고 있는데 불안은 엄마 몫인가요? 그저 그저 다른 학원 테스트.
음,
근데 나는 딱 끊는 거는 비추야.
음,
그 많이 끊더라도 그 마음의 학습량은 엄마랑 해야 돼.
음, 음, 음,
그래서 이건 딱 무 자르, 자르면 안 돼요. 영어 같은 거는 계속 꾸준히는 해야 되는 게 맞다.
음,
그게 꼭 학원이 아니더라도.
음,
내 아이의 속도와 성향에 맞춰 습관 잡아주기 위해서 몰두.
음.
홈쇼핑 몇 분 남았다면 바로 결제.
바로 결정.
그래서 홈쇼핑 채널 숨겼다.
음,
근데 그게 많은 사람 있잖아. 결제하고 그렇게 또 환불을 한대.
맞아요. 엄청 많이 한대요.
음, 어.
어.
환불을 많이 해서 블랙리스트에 올라온 사람도 많대.
그리고 막 그 테스트 뭐 이런 서비스 주잖아요.
음, 음, 일부러.
그것만 쓰고 반품하고, 어, 막 이런 사람 많대요.
그렇게 좀 black consumer라고 하잖아.
아, 맞아, 맞아. 어.
그런 사람도 되게 많은 거야.
다 리스트 up 한다며.
예, 예.
<laughs> 음,
송순호, 송순호님 전 대치동 모 과학학원 상담 갔는데 여기는 초육이 고등 물리화학 한다고 지금 빨리 시작하라고 해서 아직 충격이 안 가셨다.
음, 음. 충격이 안 가셨어요.
근데 이거는 예전부터 그랬어요.
음, 음,
왜냐면 영재고 과학고 준비하는 애들은 이렇게 합니다.
음, 음,
그렇게 해야지 또 다음 과정을 넘어가기 때문에. 김선아님 어서 오세요.
음,
찐 요새 영어학원들도 제일 낮은 반 레벨이 한 학년 위다. 다 잘하는 아이들만 있는가 싶다.
음. <laughs> 그러니까 다 잘하는 아이들만 있나 봐.
예, 박곰돌림은 가라 그래. 사자성어 같아. <laughs> 셜리님 쏟아지는 학원들 문자에 심란했다.
가라 그래. 음, 맞아요.
네, 스마일님 부산 초이 영수학원 안 다니는데 주변 난리다.
음,
해운대가 대치동은 아닌 건 아닌데 조마조마한 주변 엄마들이 많다. 뭐 분당 그 다음에 뭐 해운대 뭐 다 난리 났죠.
음, 맞아요. 음, 음,
음, 일단은 사교육들은요 돈이 어디 있는 건 정확히 알거든.
음.
정확히 아니까. 음. 여러분들 크게 이것만 생각을 해요.
아유, 음,
초등 때 공부 잘하는 게 대학교까지 대학원까지 가기 어려워요.
음, 음.
그래서 이게 내가 만일에 재앙을 퍼붓는 게 아니라 절대 양이 있는 거예요.
네네네. 음, 음, 음,
우리가 쓸 수 있는 총량이 있어서 그거를 나는 초등 때 너무 쓰지 말라 이 얘기야.
음, 음, 음.
오히려 중삼부터 고삼까지 사 년 때 총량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써야 돼요.
그때, 음, 음, 음,
그래야지 여러분이 좋은 학교 가지. 전체 양의 오십 퍼센트를 초등 때 쓴다.
음, 음.
성장만 안 돼. 키만 안 자라요, 여러분.
사이 나빠지고.
<clears throat> 나빠지고.
음, 음, 음.
그건 아니야, 여러분들. 또 하나는 입시는 계속 바뀌어.
네네.
그리고 수능도 바뀌고 바뀌기 때문에 지금 스타일로 올드하게 하면 안 돼.
음, 음, 음,
안 돼.
음,
이것도 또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자꾸 시험을 보는 기술을 알려주면 본질을 갖다 잘 안 써.
음, 음. 음, 맞아, 맞아. 우리도 뭐 그렇잖아요.
그렇지 않아?
솔직히 우리도 막 너무 팁만 알면.
<clears throat> 왜 교과서 안 보고 기출문제만 푸는 애들이 제일 공부 못하는 거 알죠, 여러분들?
음,
진짜 있어요.
그 얘기 막 해주셨잖아요.
예.
네.
교과서는 안 봐. 그리고 자기네 학교 교과서 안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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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의 학교 기출문제를 풀어 학원에서 공부 제일 못하는 애들이야.
그 얘기 진짜 옛날에 해주셨는데 완전 빵 터졌잖아요.
어, 그런 애 진짜 많아요. 공부 잘하는 애들은 내 교과서, 선생님이 내준 부교재, 프린트 달달달 먹어.
아, 음, 음.
왜? 내신은 내 학교에서 나오는 거죠. 거란 말이야.
내가 가르쳐준 선생님.
어, 근데 괜히 옆에 학원에 가가지고 이 뭐 강남서초 전체 기출문제 막 풀어.
음, 음,
내 학교 거는 모르는 애들이 성, 성적 안 나와요, 여러분들.
음, 음, 음.
그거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되게 중요한 거다. 아유, 참 중요한 거다.